누구나 건강할 땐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몸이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저도 그랬습니다. 평생 한 번도 큰 병 없이 살아왔기에 나는 괜찮겠지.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병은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평소와 다르게 몸이 무거워졌고 식욕이 떨어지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더군요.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이겠지. 잠깐 피곤한 거겠지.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진단.
암입니다.
의사의 입에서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새하얘지더군요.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가족도 친구도 나도 모두 놀랐죠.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살아왔다는 걸요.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몸이 부서지는 것 같았습니다. 한 가닥 남은 머리카락이 빠지고 음식 맛도 모르겠고 매일 구토와 싸워야 했죠. 그런데 더 괴로웠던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이렇게 아픈데 내가 살아서 뭐하지? 이 고통이 언제 끝날까? 병과 싸우다 보니 그동안 나를 사랑한다고 했던 사람들도 점점 연락이 끊겼습니다. 결국 병과 싸우는 건 나 혼자더군요. 그런데요. 그 외로움 속에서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정말 나를 위해주는 사람은 가족이라는 것, 그 누구보다 곁에서 묵묵히 지켜준 사람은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병원에 와서 말없이 제 손을 잡아주셨죠. 괜찮다. 이겨낼 수 있다. 그 한마디에 어떤 약보다 큰 힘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을 만큼 아프고 나니 비로소 알겠더군요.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요. 숨 쉬는 것, 밥을 먹는 것, 아침에 눈을 뜨는 것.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병을 통해 알게 됐습니다. 치료가 끝나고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고 입맛도 돌아왔습니다. 거울을 보니 그전보다 더 초라하고 약해진 모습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모습이 싫지 않았습니다. 그래, 이 몸뚱이지만 아직 살아있잖아. 한 번 더 살아볼 수 있잖아. 그날 이후 하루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평소엔 당연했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매일 새롭게 느끼고 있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죽을 만큼 아파봐야 삶의 소중함을 안다. 맞습니다. 병이 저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삶의 소중함을 알게 해준 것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 지금의 하루에 감사하는 것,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몸으로 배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중에도 아프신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아니면 가족 중에 병으로 고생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곁엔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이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것. 몸이 아프면 마음이 무너지기 쉽지만 그럴수록 내 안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아직 끝이 아니다. 나는 살아야 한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다 보면 분명히 다시 걷고 다시 웃고 다시 사랑할 수 있을 겁니다. 건강은 잃기 전엔 절대 그 가치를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 내 몸에게 감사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이 순간을 절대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살아있는 오늘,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감사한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